고린도전서 15장이 15장을 쓰게 된 1차적 배경은 여기 오늘 나오는 그 문제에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면 그 문제에 대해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잘못된 생각에 대해서 즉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12절부터 들어가는 게 더 좋지 않아요? 1절부터 11절은 사실은
의미가 없다.
할 필요가 없는 말이잖아요.
근데 바울은 항상 그 뭔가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정석을 이야기하고 다음 이야기하는 패턴을 계속 보이고 있어서
그렇죠.
그렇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런 질문에 대해서 지금 밑작업을 했잖아요.
네.
이론적인 작업을 했잖아요. 그럼 이론적인 작업을 했으면 그 질문이 들어왔을 때 그 이론에 대해서 뭐예요? 다시 재증명하면서 얘기를 하겠죠. 이게 이렇지 않냐, 이게 이렇지 않냐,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모든 게. 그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드는 기분이나 감정으로 대처할 게 아니라 뭐냐 하면 정확한 원칙. 그렇죠? 우리가 마가복음을 얘기했을 때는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은 그리스도의 나라의 정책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나라가 전부 헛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민주주의를 빼버리면 대한민국이 헛것이 되는 거랑 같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바울이 사용하는 논리가 뭐였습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1절과 2절에서 어떻게 되죠? 복음을 받았어요. 받았고, 그렇죠? 전하는 자가 있으니까 받았겠죠. 그렇죠? 전하는 자가 있으니까 받았겠죠? 받아서 뭐냐면 너희가 그 가운데 섰고 너희가 헛되이 믿지 않았으면 이라고 하면서 믿음에 대한 얘기를 했죠. 그렇죠? 그죠? 복음이 있고 받았어요. 받고 나서 그들이 보였던 반응은 뭐죠? 믿음이죠. 그 결과는 뭐였어요? 1절과 2절을 봐요.
구원.
구원이죠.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이게 전반적으로 뭡니까? 이거에 대해서 다시 어떻게 얘기한 겁니까? 그렇다면 복음은 이 복음이 뭐예요? 설명한 거라고 그랬죠. 그렇죠? 그러니까 복음을 전해서 너희가 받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전했는가? 그 복음의 내용은 뭐냐라고 했을 때 첫 번째, 성경대로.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보이셨다. 그렇죠? 세 번째 뭐예요? 나나 그들이나 다 복음의 일치를 가져온 것이죠. 맞습니까? 증거하는 자가 다 일치가 된 거예요. 그렇죠? 내용은 이거였어요. 그런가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면 1절부터 11절의 내용을 면밀하게 살펴서 그 내용을 먼저 밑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직접적인 질문에 답하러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밑작업을 했으니까, 정석 작업을 했으니까 여기 나오는 얘기들은 뭘까요? 너희가 묻는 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뭐예요? 거기다 끼워 맞추기를 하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뭐겠어요? 만약에 이것이 12절부터 19절 사이에 이것이 뭐냐면 전반부, 뒤에는 뭐예요? 이것이 후반부, 이렇게 올 수 있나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부분하고 이 부분하고 뭐예요? 이 부분이 거의가 다 여기 안에 들어갈 수도 있죠. 왜? 복음의 내용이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죠? 이런 얘기가 없나요? 그렇죠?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라고 하는 것이고, 그렇죠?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 그렇죠? 전했죠? 그 다음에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 되고 믿는 것도 뭐예요? 따라서 헛것이 되버렸죠. 여기가 부정되고 여기도 부정되니까, 아시겠어요? 그러면 전파하는 증인까지도 어떻게 됩니까? 차례대로 다 부정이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그것을 전반적으로 얘기할 때 이 자체가 이것을 묶어서 하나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은 뭔가요? 오늘 본문에 나온 단어로?
불쌍한 자.
응?
아닌가요?
반복되는 말이 있잖아요, 계속.
네.
앞에서 1, 2절도 얘기했고, 뒤에서 58절도 얘기를 했고, 이게 다 부정되면은 그 결과는 뭐예요?
헛되다.
네? 헛것이죠. 그렇지 않나요? 그죠? 이게 하나하나 다 부정되면 모든 건 헛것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이것도 이렇게 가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죠? 그러면 이런 내용이 어디서? 1절과 2절, 그 다음에 58절 있잖아요. 오케이? 그죠? 있겠죠? 전체적으로? 보입니까? 그랬을 때 이 부분에 대한 것은 15절까지, 16절 이하에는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으리라. 그 말은 뭡니까? 죄로부터 구원받지 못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그리고 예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도 망하죠. 그럼 뭐예요? 죽음을 이기지 못했죠. 그러면 죄와 죽음을 이기지 못했으니까 결국 뭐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 안에서 구원 없는 일이 전부 실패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시겠어요? 그죠? 오케이? 그렇게 논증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받아들이고 믿었다고 하면서도 이들이 전체적으로 뭡니까? 복음과 그 구원이 부정되는, 헛것으로 끝나버리게 되는 가장 큰 원인은 뭡니까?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바울이 얘기하는 거. 그죠? 그것은 이미 앞에서도 나왔어요. 앞에서도. 그들은 이미 세상에서 가장 뛰어난 지혜자로, 지식인으로, 또한 부자로 왕노릇하고 있었어요. 상대적으로 바울은요. 상대적으로 나는 세상의 끄트머리에 두었다. 그리고 나는 세상의 구경거리다. 그리고 만물의 찌꺼기다. 이렇게 얘기가 됐어요. 오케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그죠? 그죠? 그랬을 때 사도 바울은 왜 이 세상의 삶뿐이면 내가 가장 불쌍한 자이리라 라고 얘기한 것은 어떤 뉘앙스가 있나요?
그는 이 세상의 삶을 바라보고 사는 자가 아니다라는 것이 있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아까 성훈 형제가 구약 세계를 가지고 들어온 거, 그렇죠? 그리고 경규 집사가 얘기한 부분에서도 역시 나타나 있었죠. 오케이? 그죠? 주관적으로 약간 흘렀지만 내용은 그거였단 말이에요, 전체적으로. 이해가 되시겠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좋았던 점이 뭐냐면 아까 그 회원자매가 질문한 거, 전반부와 후반부의 연결관계, 그렇죠? 그거는 이 조 중에서 뭐 다 토론을 서로 문제가 됐었으니까 그거 아주 예리한 질문이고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좋은 질문이에요. 그렇죠? 그랬을 때 그것이 이제 물었던 것처럼 단순 반복이냐 아니면 어떤 점진적인 점층적인 어떤 새로운 내용을 부과하면서 반복하면서 증가하는 방식이냐라고 했을 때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방식은 뭐다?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1절부터 11절의 내용들을 보다 더 깊이 관찰을 했었어야 되는 거죠. 왜? 12절을 이하는 11절까지의 내용 이후로 나오는 거니까. 아울러 여러분들이 그 얘기도 나왔죠. 또 20절 이하로 28절까지 이걸 한꺼번에 봐야 된다. 이것도 좋은 의견이죠. 사실은 그래요. 그렇게 뭉치기로 봐야죠. 그렇죠? 그러나 이제 이렇게 얘기해서 전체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이죠. 그죠? 그렇게 할 때 그냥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질적으로요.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 구원 역사적으로 보면은 복음은 어느 때 나오냐면 그리스도의 죽고 부활하심이 있기 전, 즉 새 출애굽 당시에 나와요. 새 출애굽을 예언하는 선지서에서 나와요. 대표적으로 이 복음을 왜 복음서라는 장르가 이 신약에서 복음서라는 장르가 나오게 됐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 복음의 근거가 어디냐라고 얘기할 때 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사야서를 꼽아요. 이사야서 40장 이후에 이 복음에 대한 얘기, 기쁜 소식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아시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런 얘기는 뭐예요? 이건 새로운 나라잖아요. 그렇죠? 새로운 나라라고 하는 것은 뭘 배경으로 하냐면 이전에 세운 나라가 어떻게 됐다? 그렇죠? 죄와 사망을 벗지 못하는 그런 나라에 불과했다. 그러나 이제 새로운 나라는 애굽을 정복하고 가나안 족속을 정복해내는 그런 나라 정도가 아니라 죄와 사망을 정복하는 나라이다 라고 그렇게 예고했고 예언한 바를 따라서 때가 차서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 그의 죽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어떻게 했다? 그 나라를 출범했다, 출범시켰다라고 얘기해요. 이것이 시작이죠. 그렇죠? 이것이 시작이면 이것이 첫 왕조의 문을 연 것이면은 그럼 무슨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이게 그 왕조를 열었으니까 이 왕조의 전반적인 걸 얘기하는 건 어디 가서 얘기하겠습니까, 이제? 그죠? 복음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어 구원하는 백성이 되었는데 이 근본 자체를 부정하는 문제에 대해서 답변을 하고, 에? 그런 다음에 이 나라가 전체적으로 뭐다? 부활로 완성되는 나라임을 설명할 거예요. 오케이? 그쵸? 그렇게 되겠죠? 에? 그죠? 그렇게. 그렇게 봤을 때 뭐냐 하면 여기 이 나라, 이 구약의 나라에 대해서 최고의 지혜서가 뭐냐 하면 이를테면 전도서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잠언이나. 오케이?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헛되다라고 헛것이라고 하는 표현을 그냥 우리가 단어적으로 헛것이다, 무효다, 실패다 이렇게 풀어올 것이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뭘 입힌다고? 역사적인 걸 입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전도서는 뭐다? 구약 세계에서 최고의 지혜왕인 솔로몬이 해 아래 범사를 살펴본 것들이 뭐한다? 해 아래 했던 모든 수고가 소득이 없어, 유익이 없어. 그러니까 유익이 없으니까 결과가 뭐예요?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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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라고 전도서는 처음부터 결정하고 나갔던 거예요. 그쵸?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린도전서는 뭐다? 이제 새로운 신약의 지혜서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왜? 죽음 아래 있는 세상이니까. 죽음 아래서 부와 부귀와 영광을 아무리 누려봤자, 죽음 아래서 자자손손 아무리 장수하고 많은 자손들을 거느려봤자 그것은 솔로몬이 가졌던 그 부요함, 부강함, 그 화려함에 어느 누구도 미치지 못했어요. 오케이? 그럴 때 솔로몬이 얘기하는 건 전부 헛되다고 결론 내린 거예요. 그런데 뭐예요? 이제 고린도서에 오면 뭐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 하면 그리스도의 부활이에요. 부활의 첫 열매.
죄와 죽음이 지배하던 세계를 끝내시고 죄와 죽음을 이기신 부활 안에서 새 세상을 일으키셨다. 이렇게 복음서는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은 뭐냐? 핵심적인 정책은 뭐예요? 마가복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세 번 수난 예고를 통해서 고난과 죽음과 부활. 그 고난과 죽음은 항상 뭡니까? 단회성이에요. 하지만 부활은 뭐냐 하면 계속성이에요. 이건 진리예요. 그렇죠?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봐야 되는 것이죠. 전체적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다시 어떻게 되냐면 그 15장을 읽을 때 아까 불쌍한 사람에 대해서도 뒤에도 나와요. 그렇죠? 나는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어. 그렇죠? 그냥 난 예수 믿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받고, 그렇죠? 세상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고 너 예수 믿는 꼴이 그게 뭐냐, 사는 게 그게 뭐냐라고 듣는 거 하고, 내가 지금 복음 증거하는 것 때문에 사자와 싸웠다면 어떡하겠어요? 그렇게 내가 치열하게 살아가는 삶이 더 불쌍하게 비칠 거 아닙니까? 그렇게 했던 것이 다 이게 다 부인된다면 내가 그렇게 했던 거, 사도 바울이 그렇게 했던 건 모든 것이 제일 불쌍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세상 얼마나 산다고 세상의 유익을 좀 더 맛보지 못하고 오히려 뭐예요? 그냥 평범하게 산 것이 아니라 맹수와 싸울 정도로, 네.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살았던 모든 것이 뭐예요? 부활이 없다면 자기가 제일 불쌍하지. 제일 불쌍하지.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오늘도 뭐 대학 동창 결혼식에 딸이 결혼해가지고 갔다 왔는데 동대문에 무슨 새로 난 호텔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는데 뭐예요? 이렇게 이제 원탁 있고 아주 그냥 시설이 그냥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돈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거다. 근데 내 친구들 중에서 대학 졸업한 친구들 중에 유일하게 지금 기업체에 살아남은 애가 걔예요. 오늘 딸을 시집 보내는. 네. 그래서 그 현대자동차 계열사는 아닌데 그 현대자동차 부품을 조달하는 만도 기업이라고 있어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 기업에 처음부터 들어가서 지금까지 살아남아서 뭐냐면 이제 그 뭐죠? 잠깐 미국에도 갔다 오고 그 다음에 뭐 중동인가 베트남인가 또 갔다 오고 지금은 폴란드에 가 있어요.
그래서 와 있는데 결혼식을 하는 거 보면은 그렇죠? 굉장히 화려하고 하죠. 그렇죠? 그러면 그 녀석과 나, 그죠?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어느 정도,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나이까지 살아남는 경우가 지금 없어요. 내 친구들 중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안 쫓겨날 것 같아 보니까. <laughs> 그 친구는 이제 재수해서 들어온 친구인데, 여하튼 결혼식을 보면서, 야, 화려하고 멋있다. 그럼 나는 이라고 얘기할 때. 그쵸? 네. 이제 결혼식 축하 화원들이 쫙 있잖아요. 빡빡하게 복도에. 그렇게 어느 기업대 대표이사가 보낸 막 이런 것들이 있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저는? 위축될까요? 하나도 위축되지 않아요. 내가 불쌍하다고 생각이 안 들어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시간 갖는 것이 나는 더 행복하고 기뻐요. 오케이? 이해가 됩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이 바울 속에는 뭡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너희들은 이미 배부르고 왕노릇하느냐? 나는 이렇게 산다. 이런 식으로 라는 뉘앙스가 여기 있는 거예요. 사실은 뭡니까? 핵심은 뭐예요? 이들은 이 세상의 삶뿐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뭡니까? 죽은 자의 부활을 부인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자신의 삶을 합리화하거나 정당화시키려고 했던 것이죠. 그렇게 되면 복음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또한 그것을 목격한 자들과 그것을 전파하는 것, 그리고 너희가 믿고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무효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중요한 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뭐냐면 그 참된 복음. 그러니까 어떤 의미냐면 지금 뭐 형제도 있지만은 구원파는 약간 위협적이에요. 그래서 김남수 집사님인가 그 박성업이라는 사람이 뭐 유튜브에 영상을 봤는데 좋았다고 그래서 이제 내가 한번 봤는데 이 사람도 약간 구원파적인 비슷해요. 근데 우리 것도 있어. 뭐냐면 결혼식 한 번 했다고 모든 게 다 됐냐? 그 비유를 똑같이 쓰더라고.
그래서 아, 이게 이단 쪽이 훨씬 더 성경을 더 잘 봐. 네, 오히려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절대로 아닙니다. 성도님들 속지 마세요라는 걸 외쳐. 맞는 말이에요. 근데 뭐냐면 복음 전파를 할 때 뭘 가져오냐면 지금 트럼프와 김정은 이 사실을 가지고 와서 이 시대가 지금 7년 대환란에 들어가는 그런 전초가 아니냐 식으로 끌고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지금 사실로 입증되지 않느냐라는 식으로 뭐예요? 협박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살아있는 증거라는 것을 뭐예요? 스크랩 해가지고 이 스크린에다가 때리는 거예요. 계속. 사진과 글과 보도와 이런 것들을 전 세계에서 일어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처음 와서 듣는 사람들이 뭐예요? 꼴딱 넘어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전도의 효과가 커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복음을 어떻게 듣느냐. 복음을 어떻게 듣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해요? 그걸 다른 색깔로 들어가 버리면 어떡할까요? 전부 다른 길로 가겠죠? 이를테면 여의도 교회의 순복음교회가 주창했던 것이 뭐냐면 잘 살아보세요예요. 삼박자 축복을 강조했거든요. 거기에 따라서 그게 복음이다 생각하고 거기에 들어간 거예요. 아니면 병 고치는 교회에 어떤 은사 많은 신비적인 교회에 그게 복음인 줄 알고 하나님 나라인 줄 거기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전부. 이해하겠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럴 때 뭐예요? 부활의 복음. 이것이 성경이 증거하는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여기를 믿고 들어오는 거, 그것이 가장 중요한 첫 단계예요. 그걸 핵심으로 알고 그 다음에 그것을 듣고 믿는다면 우리의 구원은 무엇인가? 이 세상의 삶뿐인가 라고 했을 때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땅의 삶들은 이미 끝났다라고 얘기하는 방식이죠. 그것은 헛됨으로 증명됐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은 세상 사람들도 알아요. 인생 무상, 공수래 공수거. 이건 세상 사람들 다 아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게 기본적으로 뭐냐면 솔로몬이 보았던 구약 세계를 얘기하는 방식이에요. 그게 어떤 뭐 금언이나 좋은 말로 포장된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뭐냐면 전부 다 여기 안에 있는 자연, 그쵸? 여기 안에 있는 건강, 여기에 있는 관계, 그거에 대한 어떤 요령, 지혜, 이걸 가르치는 것에 불과해요. 죽음을 이긴 부활의 하늘의 지혜를 증거하는 것은 없습니다. 오케이? 교회는 그 복음 안에 서 있는 겁니다. 알겠죠? 질문.